안녕하세요. 저희는 부경등판을 하러 온 법학과 삼 학년.
법학과 삼 학년입니다.
네, 지금부터 나무위키의 법학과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네, 법학과는 법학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단과대학입니다. 저희 법학과의 목적은 법학 및 인접사회과학에 관한 체계적 교육을 통하여 법조계, 행정계, 금융계 등 여러 분야에 진출하고 유능한 지도적 인재를 양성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공공 부분뿐 아니라 민간 부분이랑 경제 경영 부분에도 법학이 매우 중요한 학과입니다. 그리고 법학 전문 대학원을 두는 대학은 법학에 관한 학사 과정을 두지 못하게 되어 있어서 저희 부경대 법학과에는 네, 로스쿨이라 하는 법학 전문 대학원이 네, 없습니다. 음, 네, 대학에서 법학과는 크게 민법, 상법을 포함하는 사법과 헌법, 형, 형법을 포함하는 공법 두 갈래로 커리큘럼이 나뉩니다. 진로를 소개해드리자면 법학 전문대학원 로스쿨 진학이랑 법학계 진출, 공무원 전문직 시험 준비, 사기업 취업으로 나뉩니다. 특히 저희는 약간 공무원 쪽으로 많이 빠지는 것 같아요. 어, 수연 씨는 진로가 어떻게 되시죠? 네.
진로, 어, 아직 삼 학년이다 보니까 저도 아직 진로를 좀 찾고 있는데 저는 공기업이나 공무원 쪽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저도 아마 공기업 쪽으로 빠질 것 같아요.
어떻게 되시죠? 음.
왜냐면 공기업 중에서도 법 관련된 전공을 보는 기업들이 많아가지고, 네, 그래서 이제 법학과가 도움이 되니까 그걸 살려서 공기업 쪽으로 많이 갈 것 같습니다.
네, 최근에 또 이일 선배들이 그 공기업 합격하신 분 플랜카드가 저희 인문대 앞에 붙여져 있습니다.
음, 네.
박수.
법학과의 자랑.
넘어갑시다.
<laughs> 법학 전공자에게 특정 사안을 두고 무슨 무슨 법의 조항에 저촉되지 않냐고 묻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음. 음.
어, 그런 경우 많으신가요?
허다하죠.
네.
약간 뭐 하나 약간 특히 약간 당근이나 번개장터 중고거래할 때 약간 이럴 때 만약에 얘가 사기치면 어떻게 하냐 이런 거 저희한테 좀 많이 물어보는 것 같아요.
네. 아, 진짜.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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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히 저는 이제 군 생활할 때 이제 간부분들이 법학과를 하려면, 법학과라고 하면 따로 불러서 네, 약간 여쭤보시는 경우가 진짜 많았습니다.
오,
대한민국에 약 사천여 개의 법률이 있다는데 이거는 이제 변호사, 판사, 검사여도 모든 법률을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학부생, 대학원생에게 물어봐도 네, 전문적으로 그 분야를 공부하지 않는 이상 네, 모르기가 진짜 모르는 경우가 진짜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저희는 아직 학생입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이제 법학과는 문과 쪽에서는 전공 서적들의 두께가 진짜 많이 압도적인 편입니다. 네, 법대 다니다 보면은 오백 페이지 정도 책은 진짜 요약서로 생각하겠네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책을 제일 두꺼운 책을 들고 왔는데 이게 행정법 강의 책입니다. 이게 페이지가
천
천사백삼십사 페이지. 그래서 보통 여기서 한 이거를 한 학기에 다 배우진 않고 한 절반 정도는 그래도 배우는 것 같아요. 천사백 페이지의 절반이 얼마죠?
칠백이십 정도 되겠군요.
그쵸.
네.
오백 페이지 정도는 완전 작은 편에 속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번에는 에브리타임의 법학과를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수연 씨, 헌법 다 외우시나요?
헌법. 아, 제가 헌법에 조금 취약하긴 한데 그래도 일 조 일 항은 저희가 법학도로서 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한번 읊어주시죠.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이상입니다.
음, 네, 좋습니다. 로스쿨 준비하시나요? 라는 질문이 있는데, 네.
로스쿨을 저희가 준비하는 사람이 많지는 않는데 약간 그래도 극소수는 엄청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준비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따로 저, 저희 준비하는 로스쿨 그게 있지 않나요?
취업 트랙.
네.
저희 법학과 취업 트랙이 좀 잘 되어 있는데 담당 교수님이 이제 그 로스쿨 반, 공기업 반, 검찰직 반 이렇게 딱 나눠가지고 그 학교 끝나고인가?
네, 맞아요.
그 온라인 강의를 지원해서 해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정말 잘 돼 있습니다. 무단횡단 안 하나요? 라는 질문이 있는데,
태영 씨 무단횡단 안 하시나요?
아, 법학도로서 무단횡단은 절대 하면 안 된다 생각합니다. 네.
한 번도 하신 적이 없나요?
전 진짜 태어나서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네. 전 태어날 때부터 법학과로 오고 싶었기 때문에 아주 법을 잘 지키고 살았습니다. 네,
네. 여러분, 무단횡단은 정말 위험합니다. 잘 지킵시다.
네, 맞습니다. 음. 첫 번째 질문. 법 조항들 다 외우나요? 저 진짜 저 이것도 많이 들었어요. 이 질문도.
음,
조항들 달달 외우고 다니냐. 근데 아까 책 보여드린 것처럼 네, 조항을 다 외우지는 못하고 어, 국가법령정보센터라는 앱이 있는데 저희 법학과 학생들은 그 앱을 정말 애용합니다.
네, 수업 시간에 교수님들도 그냥 법령을 달달 읽어주시는 게 아니라 그 앱을 켜서 같이 한번 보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시기 때문에 다 외우지는 않습니다. 절대 못 외웁니다.
네, 맞습니다. 안 외우는 게 아니라 못 외웁니다. <laughs> 그리고 모의 재판 많이 하나요? 라는 질문이 있는데 모의재판.
이번에 처음 합니다. 법학과에서.
네, 이번에 처음으로 국제법이라는 과목으로 네, 하는데 지금 아무래도 처음 하는 거다 보니까 저희 법학과 학생들의 많은 관심이 필요합니다. 네. 법 관련 드라마 보면 무슨 생각하나요?
제가 최근에 그 넷플릭스에 에스콰이어라는 드라마를 봤는데 거기 일 화에 이제 신입 변호사가 나와요.
네.
근데 신입 변호사가 이제 소장을 써서 이제 법원에 가는데 소장을 이렇게 보자기에 싸서 들고 와요.
네.
그래서 약간 그런 거 보면 조금 드라마적인 요소가 있는데 약간 좀 웃기기도 하고, 그리고 어, 음주운전 소송 이런 것도 드라마에 나오는데 뭔가 우리가 다 한 번씩 배웠던 내용이라서 이해하는 게 좀 쉽다?
음. 네.
근데 이제 내가 진짜 변호사라면 저런 내용으로 소송을 하지는 않을 것 같다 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리고 과 자체에서도 그 재판을 보러 가는 활동이 있는데
음,
제 경험이랑 많이 다른 드라마, 네. 약간 픽션적인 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맞아.
실제 판례 가지고 수업하나요?
그쵸.
네.
음. 왜냐면 이제 여러 가지 사건이나 판례로 이제 하나의 법이 또 만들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희가 그거를 공부를 해야 진정한 법학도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laughs>
그리고 제가, 제가 볼 때는 아까 전공책도 분량이 반 이상 아마 판례가 차지하지 않을까요?
그쵸.
판례들이 진짜 완전 다양하고 결과도 다 달라가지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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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례 하나하나 보는 재미가 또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법이 또 만약에 또 다 똑같이 적용되는 게 아니라 만약에 다 예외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배우는 것도 하나의 재미인 것 같습니다.
그 부분 때문에 조금 힘들긴 한데 네. 다 똑같지가 않아서 아 재밌죠.
재밌지 않아요?
너무 좋아요 진짜.
재밌습니다.
음. 다음 질문은 법학과 수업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수업.
음.
네, 수연 씨는 무슨 수업이 가장 기억에 남았을까요?
국제법이 제일 기억에 남는데 어, 국제법 전반에 대해 다루는데 거기에 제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 이렇게 다 나와요. 이제 거기서도 이제 뭐 전쟁 범죄, 전범들이 나오는데 이제 거기서 또 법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전쟁 안에서는 또 어떻게 법을 지켜야 하는지, 약간 뭐 고문방지협약 뭐 이런 것도 저희가 배워서 뭔가 이야기랑 법이랑 같이 배우니까 조금 더 재밌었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네. 음. 네, 저는 이 부분 진짜 신기했어요. 전쟁 안에서도 지켜야 할 협약들이 많다는 게 그것도 이제 저 김효건 교수님이 너무 재밌게 가르쳐 주셔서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음.
김효건 교수님 짱!
<laughs>
네, 법학과를 한 줄로 소개하자면 어, 삶 그 자체라고 네, 표현할 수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은 이제 저희 살다 보면은 법이 없는 데가 없잖아요, 사실.
그렇죠.
네. 저는 항상 어디서 무엇을 하든 법이라는 게 따라다니기 때문에 저희는 삶 그 자체라고 생각합니다. 삶은 계란.
삶은 계란.